가끔씩 저한테 또 이거하고 학문하고 상관없는 우리 공부하고 상관없는 질문을 하셔요. 왜 선생님은 세로로 글을 쓰라고 이렇게 칠판을 판서를 세로로 참 잘하시네요 하는데 세로로 잘하는 게 아니고요. 줄이 없어 이 칠판이 지금. 원래는 이렇게 미세하게 줄이 있어서 이렇게 쓰기 참 편한데 이게 없으니까 잘 안 되더라고. 막 왔다 갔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저는 원래 아래 위를 잘 써요. 아래 위를 줄을 잘 맞추는 거는 이거는 화수가 사주에 이렇게 크게 장악하면요. 위와 아래의 꼭지점을 찍고 줄을 긋는 걸 잘해요. 화는 위로 올라가는 거고 수는 아래로 내려가는 거잖아. 그래서 화수 꼭지점을 딱 찍고 이렇게 내리는 걸 잘하고요. 사주가 목하고 금으로 이루어진 사람은 옆으로 참 줄을 잘, 이렇게 줄을 참 잘 맞춰요. 근데 모든 행동들이 예전에 제가 공 던지기를 하면은 참 높이 올라가는데 바로 앞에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래 위 이걸 잘 하거든요. 그래서 화수 이렇게 이야기하고 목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그 명리학과 상관없는 거를 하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거기에 대한 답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쓰려고 쓰는 게 아니고 줄이 없어서 <laughs> 지금 이렇게밖에 옆으로 써보니까 뭐가 비틀비틀 안 맞더라고. 이게 길게 쓰니까. 여기가 짧아서 짧게 쓰기가 좋죠. 그죠? 오늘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행복 이야기인데 누구나 이제 그 어떤 일은 해결 잘 됐으면 좋겠고 이왕이면 해결되면 내가 잘 됐으면 좋겠고 또 이제 처세에서 보면 상대를 장악해야지 내가 뭘 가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왜 사람들이 나한테 잘하게 하는 거, 저 사람 참 괜찮더라 이런 생각을 하게끔 하려면은 상대를 기분 좋게 해줘야 돼. 일단 상대가 기분 좋으면 마음이 이렇게 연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그 말은 상대 기분 좋게 그 사람이 원하는 그 행복론이 뭔지를 찾아보면 되는데 이런 것들은 일간으로 봅니다. 개인의 행복이기 때문에 일간을 보는 거예요. 이거는 월을 보는 게 아니고. 그래서 늘 제가 이야기하는 희용신, 희용신아 일간의 희용신 이야기하죠. 위에 있는 거는 희고요. 밑에는 용입니다. 그래서 용신의 결과를 얻기 위해서 희신을 노력하는 겁니다. 그게 희용신이에요. 일간, 갑의 정화희신, 경금용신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제가 유튜브에도 그렇고 제가 늘 이야기했던 거죠. 그죠? 이건 기초적인 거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기초는 아는데 기초를 응용을 못해요. 목화토금수가 오행의 흐름도 아는데 생하고 그 응용을 못해요. 생활명리를 잘 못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이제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생각해 보시면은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자기 행복이 달라. 저희 그 옆에서 항상 저를 잘 챙겨주는 저희 실장님이 기토예요. 저는 을목입니다. 일간이. 그런데 기토의 행복과 을목의 행복도 달라.
며칠 전에 제가 밤늦게 또 이렇게 누구를 볼 일이 좀 있었어요. 이렇게 서울에서 이제 또 이제 친한 지인이 와서 저녁 늦게 술 한잔 할 자리가 있었다고요. 그러면은 이 기토 친구가 저를 어디 다 데려다 줬어. 선생님 여기 어디 여기입니다 하고 있잖아, 그죠? 여기 식당입니다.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라고 하고 차를 세워주고 이제 저를 데려다 주고 가는데, 기토는 기본 그런 걸 굉장히 잘합니다. 우리가 비서직은 기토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다는데, 그 행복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편안한 상태로 만들어 놨을 때 자기의 행복이 있어요. 기토 입장에서는 이렇게 데려다 드렸어도 잘 들어가서 누구를 만났는지 멀리서라도 보고 가는 게 본인의 행복이라. 이게 을목은 그렇진 않거든요. 을목은 그런 거하고 상관없어. 을목은 어떻게든지 뭔가를 만들어서 내가 원하고자 하는 거, 하고 싶어 하는 걸 했을 때, 그리고 내 이제 이런 성취감을 가지는 걸 을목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분명히 선생님 여기 식당입니다 하고 내려줬는데, 제가 식당이 쫙 이렇게 문이 막 이렇게 많잖아요. 식당이 딱 절비하게 있잖아. 들어갔는데 아닌 것 같아. 그 식당 앞에 내려줘도 옆집에 들어간 거겠죠, 내가. 그러니까 막 이렇게 차를 세우고 나와가지고 이쪽이 아니고 이쪽이라고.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앉는 거 보고 막 가셨단 말이야. 그런 거 보면요. 그러면서 본인이 행복을 느껴요. 아, 내가 할 일을 다 했다. 편안하다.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사람마다. 그런데 이거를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면 굉장히 많은 지구상에 많은 사람의 행복률이 다를 것인데, 우리가 그냥 10개를 그냥 기준 나누어서 큼직큼직하게 보자는 겁니다. 그것 또한 다 다르겠지, 사주 구조에 따라서. 그래서 갑을 병정 무기경신 임계의 행복이 무엇이냐라고 보고 뭘 어떻게 했을 때 기분 좋냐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기분을 맞추면 돼. 이거는 아주 이제 사회적인 어떤 이제 우리 대인관계에서 볼 때는 상대가 나를 기분 좋게 있잖아, 그죠? 내가 상대를 기분 좋게 하면은 내 기분도 좋아지고 내가 획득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죠? 결론은 가지려고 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우리 그런 이야기 하잖아, 그죠? 너무 잘해준 사람한테 속지 마라. 그렇지. 뭐잖아. 너무 잘해준 사람을 속으면 분명히 그 사람은 이유가 있는 거거든. 내가 내놔야 돼. 감사하고 고마우니까. 내 기분 좋게 해줬으니까. 근데 이거를 우리가 조금 응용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특히 집에서 이제 자녀들 볼 때 나하고 다른 일간일 거잖아, 대부분. 그럼 자녀들이 무엇이 행복한지, 또 우리 남편이 뭐가 행복한지 절대로 맞추지는 않습니다, 남편한테는. <laughs> 왜냐면 그런 거 있죠. 왜 나도 맞췄으면 니도 니한테 맞춰라 이런 게 있는데, 일단은 그냥 우리가 볼 때 사회적인 관계법에서 조금 알면은 조금 편하지 않겠나. 그리고 내가 뭐라도 사탕이라도 하나 얻어먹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이제 보시고 디테일하게 보면은 사주팔자 다 봐야 돼요, 이 안에 것이. 그런데 우리가 10개로 나눠서 봤을 때 이렇다라는 걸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자, 갑의 희용신이 정경이고요. 을의 희용신이 병경입니다. 근데 갑목이 기본 가지고 있는 거는 막 이렇게 나서고 싶어요. 그 선생님 알죠? 갑목. 갑목은 나서서 뭐를 주어지는 게 아니고 일단 나서고 싶어. 땅에서 뭐가 올라오고 싶으니 나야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피는 거, 이 갑목이거든요. 그러니까 빛나게 해줘야 됩니다. 야, 네가 한번 해봐. 이런 거. 네가 먼저 한번 해봐. 먼저 해봐를 무지하게 좋아해요. 선두에 나가는 거. 예. 이런 것들은 갑목한테는 빛나게 해줘라. 그리고 먼저 하게 해줘라. 그리고 잘하든지 못하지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말고 먼저 한 거에 대한 그런 행복을 많이 더 기분을 굉장히 좋게, 기분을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을목 같은 경우는 스스로 하게 해야 됩니다. 뭐냐면은 네 한번 해볼래? 네가 알아서 해볼래? 알아서 한번 해봐. 이렇게 자유를 줘야 돼. 막 이렇게 매이고 하는 거 제일 싫어하잖아요. 을목이 하는 행동 막 이렇게 막 번지는 거잖아. 번지지 못하게끔 하면은 힘들어하고요. 특히 을목 같은 경우는 옷 같은 것도 타이트하게 입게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안에는 진짜 편하게 입고 바깥에 많이만 딱 걸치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격식을 차리기 위한 정관이 있어서 이렇게 행동하는 건데, 을목한테는 내가 우리 아이가 을목이든 내가 지금 어떤 계약건이 있어서 을목을 만나야 된다. 그러면은 먼저 이야기하게끔, 먼저 알아서 이제 계획을 세우고 먼저 알아서 하게끔 먼저 한번 던져줘 보세요. 그러면은 스스로 하도록 맡겨주면은 을목은 굉장히 기분 좋아합니다. 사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결론 이야기 하진 않습니다. 일단 상대를 기분 좋게 하면은 얻는 게 있겠지. 그죠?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병화 같은 경우는, 병화는 하늘의 태양이다. 그죠? 하늘의 태양은 항상 이렇게 그 목생화, 목을 이렇게 키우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병화한테 도움을 청하면 참 좋아합니다. 이제 특별하게 뭘 해결을 해주진 않아요. 병화는. 해결은 안 합니다. 그렇지만은 이야기하고 도움을 청하면은 자잘한 그라도 이렇게 동네에 일어난 사건이라든가 이런 거 눈 왔을 때 전화해서 우리 집에 지금 우리 집 앞에는 우리 가게 앞에는 우리 집 앞에 눈이 가득 쌓였을 것인데 내가 지금 멀리 있어서 조금 도와주세요 하면 되게 기분 좋아하거든요. 도움을 청해야 돼요. 큰 도움이 아니고 자잘한 생활적인 도움 이런 것들인데 병화한테는 항상 감사하다 이야기해야 돼요. 우리 집을 지켜봐줘서 감사하고, 그리고 나를 만나줘서 감사하고, 항상 같이 밥 먹어줘서 감사하고, 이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러면 먼저 본인께 한 개 더 나올 수가 있고요. 정화 같은 경우는 전문가라고 칭해 주셔야 됩니다. 이쪽 계통에서는 최고인 것 같아. 칭찬이에요, 칭찬. 이쪽 계통엔 최고인 것 같아. 당신이 최고인 것 같아. 사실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건 다 좋은 이야기라. 그래서 누구나 해야 되는데 순서가 1번이 있어요, 1번. 그 사람들 무슨 이야기가 본인이 기분 좋아하는지 뭐가 듣고 싶은지가 있는데 듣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정화일간한테는 전문가라고 칭하고, 아, 이쪽 계통은 독보적이야. 이렇게 지금 본인이 하는 우리 또 이제 요가 원장님 또 정화 선생님도 계시거든요. 이런 어떻게 다른 요가 학원하고 다르게 뭔가 이런 뭔가를 만들어낸 거에 대해서 대단한데, 전문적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좋아해요. 이런 것들. 무토 기토 같은 경우에 무토는 희신이 기신이고 임수가 용신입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용신이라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 희신을 노력한다 했습니다. 무기토는 서로서로가 희신이에요. 그거는 서로서로 주고받고 도와주고 하는 걸 해요. 원래 기본이 무기토는. 그래서 무토 같은 경우는 듬직하게 서 있잖아. 옆에 있어줘서 참 고마워. 이게 굉장히 기분 좋거든. 그런데 사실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옆에만 있어줘. <laughs> 그냥 무토의 기본 <laughs> 최고 잘하는 거, 가만히 옆에 있어주는 거, 기둥 같다는 거, 큰 산맥 같다, 큰 산 같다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무토한테는 있으만 줘도 너무 감사하다. 내가 든든해. 당신 때문에 든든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굉장히 기분 좋아서 진짜 진짜 더 옆에 있어주고 싶어해요. 혹시 옆에 안 있으면 좋겠다 싶으면 그런 또 이야기하면 안 돼요. 그거 어떻게 <laughs> 지금 이야기하는 건 상대 기분 좋게 하는 방법론이에요. 기토 같은 경우에는 편안한 걸 좋아합니다. 모든 상태가 편안한 상태, 시끄럽지 않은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하는 게 기토거든요. 기토는, 기토의 토는 쭉쭉 늘리는 거라 했잖아요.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예, 우리 소풍 가면은 돗자리 까는 거 있죠. 선생님들 우리 애기 때 소풍 가면은 막 자리 쫙 깔잖아요. 이거 쫙 늘리고 자리 딱 깔는 게 기토거든요. 굉장히 기분 좋아해요. 이게 기토가 주부로서 역할도 참 잘한다는 거는 모든 거 반석을 만들어 놔 이렇게 쫙쫙 깔아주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기토인 사람한테는 참 이렇게 편안하다. 이제 옆에 있어서 이제 일이 자잔하게 해결을 시켜줍니다. 사실 무토는 해주는 거 아니고 그냥 듬직하게 있는 거예요. 근데 기토는 진짜 이제 어느 정도 작은 해결을 해줘요. 작은 해결들. 사소하고 보이지 않는 거. 그러면 우리 제일 크게 뭐라 이야기합니까? 밥하고 빨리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보이지 않는 그런 해결. 근데 편안하다고 말해줘야 되고 내가 당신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일하는데 아주 편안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장거를 많이 챙겨주는 사람이 자잔하게 챙겨주거든요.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고맙다고 이야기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야 아, 내가 옆에서 하고 이게 뭐 역할이잖아. 내가 당신 옆에서 이런 역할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느껴야 자기가 기분이 좋다고 느끼거든요. 경금신금은 경금 우리가 해결사라 하죠. 경신금 보고는요. 그래서 기본 계수 임수를 희신으로 해서 용신을 갑목병화를 용신 삼습니다. 그 뜻은 사실 이제 정리하고 해결하고 유통하는 걸 경신임계에서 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행복감을 느껴요. 기분 좋은 거. 그래서 경금은 당신 때문에 해결됐어. 참 고마워. 이런 말 한마디 때문에 내 일이 해결된 것 같아. 너무 감사해. 이런 것들이 경금이 최고 좋아하는 겁니다. 그런 칭찬. 당신 때문에 했어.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했을 때 어디 어디 한번 물어보는 게 어떻게 했어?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 이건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좋지 않겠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해서 내가 뭐뭐가 됐어. 감사해라고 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죠. 그리고 경금이 경신임계가 굉장히 여립니다.
진짜 음은요, 음일간은요, 굉장히 여린데 강한 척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사실은 고집은 여기가 세지, 이런 쪽이 고집 비따 센데 겉으로는 여리여리한 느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굳이 따지면 이런 쪽보다도 이런 쪽 사람들이 겉으로 막 웃으나 속으로는 고집 덩어리가 막 있어. 일간들도 보면. 그래서 경신임계한테는 고맙다는 거, 너 때문에 일 해결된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끼는 게 굉장히 좀 많이 필요한데, 신금 같은 경우는 야, 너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이게 좋아해요. 가치 있는 거. 야, 너 진짜 괜찮은 사람이다. 누가 보더라도 너만한 사람 없는 것 같아. 모든 게 완벽하잖아. 이런 이야기하면 좋아하거든. 완벽하지 않을지라도. 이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제 신금일간한테 이렇게 존재의 가치에 대해서 존재로 너 존재만으로 빛이 나라고 이야기하는 게 좋아하거든요. 톡하고 문자할 때도 이런 말 한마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러면 벌써부터 오픈을 해요. 나를 기분 좋게 했기 때문에. 그리고 임수 같은 경우에도 기본 이제 잘하고 있다고 이야기해 주면 제일 좋죠. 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지금 하고 있는 게 임수가 하는 행동은 가치 있는 걸 전달하는 거, 이런 것들 잘하잖아. 그죠? 너무 잘하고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 줘야 돼요. 임수한테는. 지금 하고 있는 게 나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 있어. 지금 이게 나한테 뭔가를 하는 게 아니고 하고 있는, 당신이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어떤 행동들이 참 잘하는 것 같아. 수라는 게 이렇게 그 물같이 흐름이거든요. 지금 아주 이제 그 질서적으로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질서 맞춰서 순서 맞춰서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면 해줘도 되게 좋아합니다. 임수 계수한테는 나한테 뭘 해서 좋아, 나한테 뭘 해주니 고마워, 감사의 개념은 아닙니다. 요렇게는요, 기본 토끼 병정, 무기, 요렇게 병정, 무기 일간들은요, 너가 있어서 네가 뭘 내한테 해줘서 참 고마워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갑을한테는 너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고 하는 걸 기분 좋아하는 거고, 나한테 자유 주는 걸 좋아하고, 이제 병정, 무기 요런 일간들은요, 이렇게 나한테 뭔가를 네가 했기 때문에 감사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게 굳이 따지면은. 그런데 이제 임수계수 이렇게 넘어갈 때는, 자, 이제 임계수 같은 경우는 나한테 한 게 아니고 지금 그 상태의 너가 참 괜찮은 겁니다. 경금은 해결을 해줘서 감사하다고 이야기하는 거고, 신금은 네 자체가 멋져서 좋아. 나 멋져. 그 말은 다르게 내가 네 옆에 있다는 것만으로 나는 감사해 이거거든. 내가 나하고 같이 다닌 게 난 굉장히, 굉장히 이렇게 뿌듯해 이런 느낌이죠. 근데 임수계수 같은 경우도 임수도 지금 하고 있는 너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너무 잘하고 있으니 너 참 이제 괜찮은 사람이야. 그렇게 계속해 라는 것 자체로도 굉장히 기분 좋아해요. 내가 뭘 얻는 게 아니고. 계수는 특히 그렇죠. 인정받는 거. 희신이 경금이고 이제 갑목이 용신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에 대해 그전에 거, 주로 이제 임계는요, 그전에 있었던 것에 대해서 내가 그걸 고쳐서 가다듬어서 내놓는 것들을 이야기하는데, 계수 일간한테는 인정해줘야 됩니다. 야, 너 멋지다. 뭐 이거 한 개만 해줘도 멋져. 이거만 해줘도 굉장히 좋아해요. 이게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는 거는 우리가 이제 그 일간의 희용신 이런 것들을 많이 외우고 공부를 많이 하는데 명리학을 생활을 학문처럼 선생님들이 잘 못해요.
그냥 공부만 했어. 그냥 공부만. 근데 이런 것들이 생각을 조금 해보셔야 돼. 이렇게 해봤을 때, 야, 이게 이렇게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나한테 나를 고치기 위해서 내 토대를 만들기 위해서 하기도 하는데, 사회생활에 나와서 내가 쓸 때 어떤 식으로 상대 기분을 맞추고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느냐. 결론은 그게 내 잘 되는 일이다. 내가 잘 되려면 주위 사람들이 기분이 좋아야지. 나는 기분 좋고 주위 사람이 전부 다 이제 기분이 안 좋아 있으면은 일이 안 돼요, 일이. 그래서 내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 또 그리고 내가 이제 행복하고 싶으면 상대의 행복을 만들어줘야 돼. 행복은 순간이잖아요, 순간. 행복은 순간이에요. 지금 이 순간의 행복, 또 다음 순간의 행복, 순간순간의 행복인데, 그때 이 멘트 하나로 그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해준다면 일도 성사가 잘 될 것이고 관계가 좋겠지요. 그래서 우리 이런 이야기 하잖아. 어떤 사람들은 그 사람 진짜 아우 별로 이제 사회성이 별로야 그런데 나하고는 아무 이상이 없어. 참 나한테 좋은 사람인데, 우리 그렇게 많이 이제 그러죠. 상대적이라 하잖아요. 그거는 내가 그 사람이 이제 그 좋아하는 기분이 좋을 수 있는 것을 살짝 간질간질 잘 해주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러니 모든 어떠한 사람은 자기한테 맞는 사람이 있어요. 다수일 수가 있고 소수일 수가 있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제가 한번 이야기 드려봤습니다. 이거를 또 많이 묻기도 하고요. 특히 지금 이제 올해 을사년 같은 경우에 많이 또 다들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잖아요. 기둥이 없으니 어디 어떻게 붙을지도 모르고 지금 다들 휘청휘청거리거든요. 그리고 뭐 정치적으로도 그렇지만 우리 경제적으로도 지금 휘청휘청거리죠. 이러면서 우리 마음적인 부분이 어떻게 해야 될지, 특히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는 나는 내가 관리하면 되는 건데, 상대적인 이 사람의 처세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사람한테 어떻게 대해주면 좋을 것인지, 우리 혼자 사는 삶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어떤 것들을 조금 알면 좋지 않겠나. 우리 혼자 사는 삶이 아니라서 우리가 육신을 대입했는데 그냥 오행만 봐더라도 그냥 기분이라는 게 있어요. 생각 안 하고 어떤 뭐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다 설계하지 않아도 그냥 느낌상 기분 좋은 게 있거든요. 그 기분 좋은 거는 이렇게 일간별로 이렇게만 해주면 기분 좋아합니다. 여기에 있는 갑에서부터 계수까지 이런 모든 이야기는 다 기분 좋은 십계명은 맞아. 이게 십계명은 맞아요. 십계명은 다 똑같아요. 십계명은 맞는데 이 중에서 순서가 뭐가 먼저냐는 거예요. 자, 만약에 그 갑목을 만났는데 만약에 저기 너는 되게 전문적이야. 어떻게 잘해? 또는 아니면은 지금 하고 있는 거 잘하고 있어 하는 걸 별로 기분 좋게 생각하지 않아요. 네가 먼저 해줘. 나 앞에 나가서 해줘. 이렇게 이야기해야 돼요. 갑목은 무조건 앞에 나서야 돼요. 결과가 중요하진 않습니다. 이런 계통 같은 경우는 지금 하고 있는 네가 멋지다는 거는 결과가 좋다는 뜻인데 여긴 결과를 이야기하지 않으니 똑같은 이야기라도 차이가 되게 많이 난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갑목 반장, 을목 부반장 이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학교 다닐 때 갑목 반장, 을목 부반장, 그리고 무토 이렇게 있잖아, 그죠? 무토, 기토는 그냥 거기서 우리가 조별로 있잖아, 그죠? 이렇게 편안하게 만들어 하는 거 이런 거고요. 그리고 임계는 잘 따라 하는 거 이런 겁니다. 보통 이렇게 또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 그때그때 잘하고 있어, 잘하고 너 지금처럼만 해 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요 중심쯤 되면요, 무기토 정도 되면 지금 네가 존재하는 거 이 자리에서 그냥 편안하게 자리 유지하는 게 다 멋진 거야. 여기는 한번 나서 볼래? 우리는 잘 못하겠는데 갑목이 근이 많은 갑목 일간이 주위에 있다면요, 일단은 뒤에 있으세요. 발이 그 앞에 나가면은 별로 좋아 안 합니다. 갑목 비서 잘 안 합니다. 항상 비서는 윗사람이 그림자를 밟으면 안 되지요. 그림자를 늘 밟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직원을 채용하거나 하더라도 갑을목 다 직원 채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역할이 어떠하냐. 만약에 뭐 이제 대표가 해외에 있고 여기 못 있을 때는 이거 갑을목을 써야 돼요. 알아서 해. 이런 사람. 그런데 내가 사무실에서 같이 직원을 같이 쓴다 그러면 여기보다는 잘 따르는 사람들이 좋겠죠. 뒤에. 이게 그죠? 이런 사람들은 자기 일을 묵묵하게 하다 무기토. 그리고 시키는 거 잘하다 임계. 그리고 없는 일을 잘 만들어서 자기가 알아서 없는 일을 만들려고 하다 갑을. 요렇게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크게 생각하시고 일단 밑에 직원이든 윗사람이든 뭐 이제 우리가 이웃 사촌이든 또 우리 가족이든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기분 좋게 한마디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분명히 사탕 한 개 옵니다. 그게 이기는 거예요. 원래 내가 이기는 게 아니고 상대 기분 좋게 상대 이기게 해주는 게 내가 이기는 겁니다. 요즘 세상에 진짜 많이 필요한 것 같아서 하나 일러줬거든요. 요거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집에 가족들 한번 보세요. 어떤 어떤 일간이 우리도 지금 다 흩어졌어요. 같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보니까. 그러니 <laughs> 아니 웬만하면 다 틀려요. 어떻게 똑같은 일간이 태어나겠나. 그렇진 않잖아. 그죠? 요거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이쁘게 또 판서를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보통 속 들어오는 건 뭐냐면은 내 거, 내 가족 거, 나하고 인연 있는 사람이 속 들어옵니다. 그것도 웃기지 않죠? 진짜 웃기죠? 그죠? 자, 이렇게 한번 더 생각해 보시라고 그냥 재밌게 하나 올렸습니다. 네.